요즘 사회복지직 공무원들 많이 힘이 들고 있습니다. 오래된 전산망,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는데 행복이음이라고 불렸던 오래된 전산망을 차세대 전산망으로 교체를 했어요, 지난달에. 요즘에 그 전산망을 희망이음이라고 부르고 있어요. 그러니까 행복이음에서 희망이음으로 전산을 바꿨는데요. 지금은 그래요. 업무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났어요. 똑같은 일을 하는데 손이 더 많이 가요. 물론 점점 개선해 나간다면 조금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. 시간만 지나면 희망 이음이 옛날에 행복 이음보다 훨씬 좋을 거라고 믿지만 지금은 오류도 많고 손도 많이 가고 그래요. 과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복지 업무가 더디게 되더라도 음, 조금 이해해 주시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예, 좀 기다려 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